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얼마 전에 패션 쪽 꿈을 가진 학생들 진로 상담을 했습니다. 사무실에서 소소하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런 질문이 인상이 깊었어요. 학생인데 트렌디한 아이템을 사야 되나요? 아니면 오래 입을 옷을 사야 되나요? 저도 학생 때 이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했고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도 고민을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아이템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고 사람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는데 여유가 있거나 여건이 되는 분들이라면 가성비도 상관없이 비싼 옷도 여러 가지 입어보면서 내 스타일을 잡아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 하지만 학생분들은 여유가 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너무 비싼 옷으로 스타일을 잡아가기에는 잘못 사게 된다면 돈과 시간까지 써서 스타일 잡는데도 굉장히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잘못된 패션 습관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똑똑하게 쇼핑을 해야 돼요. 학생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거, 가성비 좋은 옷들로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게 오히려 맞는다고 생각이 들었고 저도 그렇게 해서 제 스타일을 잡아갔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코드그라피 제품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거고요. 가성비도 좋고 스타일도 확고하기 때문에 여러분 스타일을 잡아갈 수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이대 상관없이 입을 수 있는 브랜드이긴 하지만 학생분들이 접하기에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소개해 드릴 거예요. 코드그라피 제품들을 보시면 유틸리티 감성을 베이스로 그래픽과 streetwear를 잘 만드는 브랜드거든요. 코드그라피의 헤비 아우터는 특유의 벌룬 핏 실루엣이 살아있고요. 밀리터리와 트렌디한 현대적인 감성이 녹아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접하기에 굉장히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격도 굉장히 합리적이긴 하지만 이번에 10대, 20대 분들을 위해서 통큰 할인까지 준비를 해주셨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금액의 헤비 아우터를 접할 수 있지 않을까. 헤비 아우터 어떤 거 사지? 어떻게 코디하지? 고민하는 분들은 오늘 영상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첫 번째 소개해드릴 가성비 헤비 아우터는 유틸리티 덕다운 푸파 숏 패딩입니다. 가성비 끝판왕 패딩으로 굉장히 유명하고요. 무려 5만 장 이상 판매가 된 코드그라피의 스테디셀러 아이템입니다. 제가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10대, 20대 분들에게 추천하는 스트리트한 매력의 숏 패딩이다. 기본적인 숏 패딩보단 살짝 포인트와 위트가 있는 걸 찾는다. 잘 어울릴 만한 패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말도 안 되는 할인까지 들어가 있어서 7만원대로 디자인은 빅 사이즈 아웃 포켓이 특징인 숏 패딩인데요. 아웃 포켓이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밀리터리 감성과 스트리트한 매력을 줄 수 있는 패딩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가장 만족스러웠던 부분이 바로 이 넥라인인데요. 도톰하고 하이넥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살짝 오픈해서 입었을 때 뭔가 시크하면서도 스트리트한 매력이 느껴지는 전체적으로 패딩과 항공 점퍼를 합친 듯한 느낌의 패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단에는 스토퍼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크롭하게 연출이 가능하거든요. 여유있게 입는다면 스토퍼를 편하게 크롭하게 입고 싶다면 살짝 조여서 입으신다면 트렌디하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래쪽과 위쪽이 동시에 열려 있잖아요. two-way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실루엣을 연출하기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레이어드를 보여주기 위해서 two-way를 사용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사시봉제 자체도 일반적인 패딩과 다르게 동글동글하면서 사선 형태로 되어 있어서 매력적인 부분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겉감은 매트한 터치감을 가지고 있는 폴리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탄탄한 소재입니다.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오래오래 입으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고요. 충전재 같은 경우에는 덕다운 320g, 필파워 600이 들어가 있고요. 덕다운 같은 경우에도 RDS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보시면 짜잔! 발열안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온성을 챙긴 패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아웃도어에서 많이 사용하는 디테일인데 이 정도 가격대에 안감까지 신경 쓰기는 어렵거든요. 등이 후끈후끈합니다. 이 정도 소재를 썼는데 이 정도 가격이면 진짜 말이 안 된다. 가볍게 입을 수 있지만 여유로운 실루엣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레이어드 하시면 좋습니다. 저는 지금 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는데 오버핏 실루엣으로 나와 있습니다. 넉넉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부피감도 느낄 수 있지만 레이어드도 편하게 할 수가 있어요. 도톰한 맨투맨을 레이어드 했는데도 여유감이 있습니다. 후드를 배치해서 캐주얼하게도 연출이 가능하고요. 스웨트셔츠나 니트랑 레이어드 하더라도 충분히 편안하게 입으실 수가 있어요. 컬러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이 부피감과 디자인에는 블랙 컬러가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들어서 블랙 컬러를 1순위로 추천드리고요. 2순위로는 그레이 컬러. 패딩하면 그레이도 활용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7만원대의 가격을 고려해서 단점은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가성비 좋은 패딩 중에서 스트리트과 위트가 있는 패딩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코드그라피의 덕다운 푸파 숏패딩으로 스타일링을 해봤는데요. 호시님이 입은 것처럼 sweatpants와 매치해서 가벼운 꾸안꾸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하고요. 와이드 데님 팬츠와 매치해도 잘 어울립니다. 저 같은 경우엔 조금 더 스트리트한 느낌을 믹스 매치하고 싶어서 sweat setup과 볼드한 워커를 매치해서 스트리트 코디를 만들어봤어요. 힘을 줄 수 있고 스타일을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느낌으로 스타일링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소개할 헤비 아우터는 몬스터 롱 파카입니다. 몬스터라는 이름처럼 굉장한 부피감과 존재감을 보여줄 수 있는 파카로 코드그라피의 감성을 제대로 보여주는 헤비 아우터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런 파카는 여러분들이 집 앞에 가볍게 나갈 때나 아니면 따뜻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하고 싶다 하는 분들께 잘 어울리는 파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쿠폰 할인까지 들어가면 10만원 초반대 롱파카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성비 깡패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2016년 일본에서 유행을 했었던 디자인이고요. 한국에서는 이태원 클라스에서 박서준님이 입었던 파카 디자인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실제로 이 디자인은 미국 군용 방한의류에서 나왔던 디자인에 가깝기 때문에 진짜 클래식하면서 유행 안 타는 군용 느낌의 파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테일적인 부분은 코드그라피의 감성을 넣었다고, 주머니를 보시면 빅 사이즈 포켓으로 되어 있습니다. 코드그라피에서 시그니처로 많이 활용하는 디테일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카라 같은 경우에도 빅 사이즈로 빵빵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패딩을 입으면서 오픈해서 입었을 때보다 잠가서 입었을 때가 훨씬 더 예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카라를 보시면 자석 형태로 되어 있어요. 정말 실용적이게 연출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포개져서 연출이 되기 때문에 보온성까지 챙긴 디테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바람이 들어오는 걸 막아주는 쫀쫀한 시보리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팔 쪽을 보시면 항공 점퍼에 많이 들어가 있는 디테일인데 디테일 하나만으로도 밀리터리 감성을 그대로 넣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주머니는 실용적인 것보다 디자인적인 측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뒤 기장에 살짝이 언밸런스한 이런 느낌과 뒤쪽에 보시면 절개 라인마다 파이핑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볼륨감 있고 실루엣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인 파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지에 포인트를 주고 툭 걸치는 것만으로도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낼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제가 미디움 사이즈를 입고 있는데 오버핏으로 나와 있습니다. 충분히 레이어드도 가능하고요. 여러 겹 껴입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고 있는 스타일에서 아우터로 툭 걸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총장도 105 정도이기 때문에 키가 작은 분들도 부담없이 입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소재는 고밀도 폴리 소재로 되어 있고 발수 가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구성이 좋은 소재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터치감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몬스터지만 사슴 정도로 가벼운 무게감을 가지고 있어요. 프리마 로프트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구스다운을 대체하기 위해서 나온 고품질의 충전재로 원래 군용 의류에서 많이 사용하는 충전재거든요. 경량성과 압축성이 좋기 때문에 가볍고 편안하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지금 같은 날씨에는 이너를 가볍게 입어도 되지만 한겨울에는 여러 겹 껴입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컬러도 마찬가지로 세 가지가 나오긴 하지만 몬스터 파카에 가장 잘 어울리는 건 저는 블랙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블랙을 1순위로 추천드리고요. 2순위로는 차콜 컬러가 스트리트한 매력이 조금 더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차콜 컬러를 2순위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몬스터 롱파카를 스타일링 할 때는 정말 가볍게 청바지나 sweatpants와 함께 꾸안꾸로도 연출이 가능하지만 조금 더 스타일리시한 나의 개성을 표현하고 싶다는 분들은 저처럼 바지와 신발에 포인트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컬러감이나 실루엣이 있는 바지를 매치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힙한 코디가 완성이 되고요. 몬스터 파카는 위쪽을 잠갔을 때 볼드한 빵빵한 부피감이 매력적인 아이템이기 때문에 바지에만 살짝 포인트를 주신다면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위쪽만 딱 잠가서 아래쪽을 오픈해서 A라인으로 입으신다면 실루엣까지 디테일을 챙길 수가 있어요. 다음 세 번째 소개해드릴 가성비 헤비 아우터는 피쉬테일 후드 롱파카입니다. 이번 가을에 나온 신상 제품이고요. 롱파카의 정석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면서 가성비 깡패 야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가격이 현재 할인이 들어가서 6만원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롱 야상이 6만원대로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10대, 20대 컨텐츠를 위해서 대표님께서 파격적인 할인을 주셨고요. 이런 야상은 코트와 패딩보다 가볍고 위트 있으면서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 헤비 아우터입니다. 옷 잘 입는 사람들을 보면 피쉬테일 파카 하나씩은 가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꾸안꾸부터 믹스 매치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옷 입는 재미가 있는 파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코드그라피의 파카는 과하지 않기 때문에 입문하는 분들에게 정말 적합한 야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실제로 이런 피쉬테일 파카는 미군들이 겨울 혹한기를 견디기 위해서 전투복 위에 걸쳤던 군용 자켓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수트를 입을 때도 아우터로 믹스 매치가 가능하고요. 제가 입은 것처럼 데님 셋업과도 활용이 가능하면서 sweat setup과 꾸안꾸로도 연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떤 스타일을 가지고 있더라도 아우터로 활용할 수 있는 게 바로 피쉬테일 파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믹스 매치가 자연스럽게 되면서 스타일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 아이템인 거죠. 기본적인 피쉬테일 파카 디자인을 하고 있지만 후드 내피가 되어 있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현대적이고 트렌디한 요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후드 내피만 가지고서 다른 아우터와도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두 가지 활용도로 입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허리라인에 보시면 끈이 있기 때문에 실루엣을 잡아줄 수가 있어서 코디하기가 생각보다 쉽습니다. 주머니는 빅 사이즈의 아웃 포켓이 들어가 있어서 코드그라피의 감성을 그대로 넣은 걸 볼 수가 있고요. two-way로 되어 있기 때문에 완전 클래식한 느낌이 아니라 트렌디한 느낌이 믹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넓은 거죠. 그리고 이번 시즌의 코드그라피는 벌룬 핏 실루엣을 살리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소매를 보시면 스냅 버튼으로 조였을 때는 벌룬 핏이 될 수 있게끔 포개지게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풀었을 때는 조금 더 여유로운 실루엣이 고려가 되어 있어요. 충전재도 4온즈가 들어가 있는데 한겨울에 단품으로 입기에는 조금 추우실 것 같고요. 여러 겹 레이어드를 하신다면 충분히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겉면 소재는 매트하면서도 부드러운 터치감을 가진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진짜 패션 입문자분들이 부담스럽지 않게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파카 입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레이어드를 하기 위해서 나온 옷인 만큼 가을과 겨울에 입는 이너 셋업과 아우터로 가볍게 걸치신다면 스타일리시한 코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카키와 블랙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밀리터리 감성, 오리지널의 야상을 느끼고 싶은 분들은 카키를 추천드리고요. 데일리로 현대적으로 연출하고 싶다는 분들은 블랙 컬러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야상을 입문을 하고 싶은데 가성비 좋은 트렌디한 아이템을 찾는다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이 가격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카키 컬러를 활용해서 스타일링을 해봤는데요. 땡지 인디고 컬러의 셋업과 아우터로 매치해서 아메카지 무드를 만들어봤습니다. 컬러감이 있는 신발로 살짝 포인트와 위트를 줘봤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헤비 아우터는 밀리터리 US-ARMY 패딩 점퍼입니다. 가격이 진짜 할인이 들어가서 6만원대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고 피쉬테일 파카를 툭 잘라 놓은 듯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야상의 매력과 블루종의 매력을 같이 가지고 있는 올해 트렌드에 딱 맞는 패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밀리터리와 스트리트 매력이 있는 패딩 점퍼다. 가슴에는 야상에 있는 와펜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고요. 빅 사이즈 야상 포켓이 딱 들어가 있어서 밀리터리 느낌을 주는 요소이고요. 소매 부분에도 시보리와 벨크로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벌룬 핏 느낌도 만들어주면서 밀리터리 감성을 넣었습니다. 블루종의 특징은 밑단이 조여지는 느낌인데 스토퍼가 있기 때문에 타이트하게 크롭되게 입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딱 이렇게 입는 것만으로도 올해 트렌디한 코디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핏도 라지 사이즈인데 어깨 부분이 살짝 드랍 숄더로 떨어지는 세미 오버핏입니다. 아우터처럼 딱 입는 것보단 레이어드해서 딱 맞게 입으시는 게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이고요. 바스락거리는 터치감을 가지고 있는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고 엄청 빵빵하진 않지만 친환경 소재로 적당히 부피감을 가진 충전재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온성 있게 입는 옷이라기보단 트렌드를 즐기면서 멋있는 패딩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어요. 컬러가 여러 가지가 나오긴 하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입고 있는 블랙 컬러를 1순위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패딩을 트렌디하게 연출하는 방법은 와이드 팬츠와 매치를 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카키 컬러의 후드를 레이어드해서 크롭된 느낌을 줘봤고요. 코드로이 소재의 와이드 팬츠를 연출을 해봤고 컬러 포인트가 있는 신발을 더해서 스트리트한 무드를 완성을 해봤습니다. all black으로 입고 이런 컬러 매치를 딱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힙한 코디가 가능한 거죠. 스트리트 입문한다 추천을 드립니다. 마지막 소개해드릴 헤비 아우터는 플리스 후드 집업 점퍼입니다. 나오자마자 1000장 이상 판매가 됐을 정도로 인기가 많은 아이템이고요. 플리스가 이너로 입는 아우터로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데 이너로도 충분히 입을 수 있기는 하지만 조금 더 bulky한 느낌의 아우터라고 보시면 돼요. 플리스의 매력은 캐주얼하면서도 꾸안꾸에 잘 어울리는 헤비 아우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후드까지 있다 보니까 무난한 플리스가 좀 지겨운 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넥라인이 살짝 높게 올라오는 게 특징입니다. 보시면 two-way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무드, 다양한 실루엣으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가슴 쪽에는 CGP 로고가 은은하게 딱 박혀있기 때문에 플리스의 감성을 더해주는 느낌이랄까? 중모기장의 양털로 볼륨감을 가지고 있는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몸이 좀 더 커 보이는 듯한 느낌도 있고요. 만졌을 때는 굉장히 부드러운 촉감을 줍니다. 기모 플리스가 합쳐져 있기 때문에 보온성이 높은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이 미디움 사이즈를 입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오버핏으로 나와 있습니다. 사실 플리스 오버핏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역시 코드그라피가 오버사이즈로 만들어줬더라고요. 이렇게 와이드한 데님 팬츠를 딱 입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힙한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컬러도 여러 가지가 나오긴 하는데 플리스 하면 아이보리 아니겠습니까? 강력하게 1순위로 추천드리고요. 스트리트한 감성이 잘 어울리기 때문에 2순위로는 블랙 컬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총정리를 해보자면 기본적인 플리스가 지겹다, 겨울 아우터스러운 플리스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렇게 해서 코드그라피의 헤비 아우터 5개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진짜 가격이 원래도 좋았지만 좋은 혜택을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좋은 혜택으로 소개해드리게 되었고요. 코드그라피의 옷들이 저렴한 옷이 아니라요, 원래 괜찮은 옷이지만 이번에 특별한 혜택으로 이 가격에 보여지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저렴해서 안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후기들이나 이 아이템 리뷰들을 자세히 보고 구입하셔도 후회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진짜 가성비가 미쳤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이번 시즌에 가성비 좋게 내 스타일을 만들어 보고 싶다, 나는 스트리트한 느낌의 옷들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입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템 관련해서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드릴 예정이니까요. 댓글 링크에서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